네, 안녕하십니까. 노블레스성형외과 원장 이명종입니다. 오늘은 가슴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슴 성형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자주 질문하는 것 중에 그 어떤 보형물을 쓰느냐, 가장 좋은 보형물이 무엇이냐, 이제 자기 몸속에 들어가는 보형물이기 때문에 좀 비싸더라도 가장 좋은 게 뭔지를 먼저 물어보고 그 좋은 걸 갖다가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수술하는 입장에 있어서는 가슴 보형물의 그 회사에 따라서 나오는 정도가 별반 차이는 없어요. 그래도 이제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이 어떤 보형물을 추천합니까? 라는 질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나와 있는 여러 보형물 중에서 모티바라는 보형물이 있습니다. 어, 이 보형물은 안에 그 컴퓨터 칩도 내장이 되어 있고 또한 십 년 동안 이 개런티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보증 제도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 좀 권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다른 질문으로는 얼마만큼 큰 사이즈를 어, 넣을 수가 있느냐, 또한 그 절개선은 겨드랑이로 할 것이냐, 유륜 주위로 할 것이냐, 가슴 밑 절개를 할 것이냐, 절개선의 종류와 얼마만큼 큰 것이 가능한지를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저와 상담을 하게 되면 이 가슴 모양에 따라서 젊은 사람은 피부가 늘어나지 않고 굉장히 적은 가슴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는 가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었는데 수유라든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지방이라든지 유방 조직이 빠지면서 볼륨이 줄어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피부가 어느 정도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조금 큰 사이즈를 넣더라도 자연스럽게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좌우가 비대칭이 심한 환자들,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이 뾰족하면서 앞으로 튀어나온 경우에는 큰 걸 넣었을 경우에 더블 버블이라고 표시가 나는 그런 양상을 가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을 모아 달라고 하는 분들이 또 많아요. 새가슴이라든지 또 이 유두의 방향이 밖으로 나 있는 경우에는 또 이렇게 모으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유방의 모양에 따라서 또 보형물이라든지 또 절개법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그 환자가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답을 하고 상의를 하지만 직접 상태를 보고 의사와 함께 진단을 내려서 어떤 방법 또한 어떤 보형물을 사용하느냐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가슴 조직이 적고 또 이 가슴의 넓이가 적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보형물을 넣는데 여러 가지 애로점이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 가슴 보형물을 넣을 때 이 지름이 보통 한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충분하게 이제 가슴 넓이가 한쪽에 충분히 되어야 되는데, 몸무게 자체가 한 사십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면서 좀 되게 마르신 분들, 그러면서 이제 유방 조직도 없고 아예 이제 절벽처럼 가슴이 적은 경우가 있습니다. 젊기 때문에 피부도 잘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수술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또한 어, 그런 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새가슴이라든지 또 유두가 약간 벌어져 있는 사람들은 더더군다나 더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어, 피부 조직을 조금 늘리는 브라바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수술하기 전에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환자분이 직접 집에서 착용을 하게 됩니다. 음압을 이용해서 피부를 늘리는 건데요. 처음에는 약간 통증을 동반하기도 하지만 꾸준히 한 달 정도에서 두 달 정도 착용을 하게 되면 피부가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제 피부가 늘어나게 되면 좀 더 큰 보형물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수술 후에도 훨씬 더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또 우리가 찾아서 환자한테 권하고 시술로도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가슴으로 고민하시는 미혼이나 굉장히 마르신 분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직접 저와 함께 상담을 하시면 보형물과 지방을 같이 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브라바 착용이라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해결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노블레스성형외과 이명종 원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